자, 이월 십오일 비트코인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 현재 이만 이천백 달러 정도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씨피아이 발표가 진행이 됐습니다. 어제 어, 예상치를 상회하는 그림들이 나왔는데 어, 원래 같으면 지금 시장은 폭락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맞지만 말했던 것처럼 채팅방에서 이렇게 얘기를 드렸거든요. 어, 시장이 반응하는 대로 어, 지금 결과 발표 안 좋습니다. 이 발표 지금 좋은 거 아니에요. 안 좋은데 시장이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어, 우리가 이걸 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 단기적인 움직임에 여러분들이 휩쓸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그냥 냉정하게 판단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시장은 처음에는 어, 지금 말했던 것처럼 지금 이 비트코인 시장은 고래들이 움직이는, 소수의 세력들이 움직이는 시장밖에 안 되거든요. 사람들이 많이 유입이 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근데 비트코인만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이 시장을 해석을 하고, 저는 좀 결론만 말씀드리면 좀 내릴 것 같아요. 어, 좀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을 거다. 그냥 당장 지금에 이렇게 올라왔다 해서 여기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어, 그 이후에 이제 사람들이 해석을 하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힘이 빠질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어제 매매 말씀드릴게요. 자, 어제 매매 씨피아이 발표 때 여기에 숏 진입 바로 들어갔습니다. 왜냐면 발표 결과가 안 좋았으니까. 어, 그래서 씨피아이 발표 때 바로 숏 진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수익 확보 구간 이일오삼이 여기였어요. 이일오삼이 여기였는데 결국은 어, 수익 확보 못했습니다. <laughs> 어, 어제 뭐 플러스 사십 퍼센트까지 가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 말씀드렸어요. 어, 삼십 틱 차이로 어, 매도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수익 확보를 하려 했는데 여기에서 수익 확보는 못했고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여기에 본절 스톱 걸 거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여기에서 본절 컷을 날렸습니다. 매매는 끝이에요. 어, 어제 수익 난 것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숏 진입해서 여기에서 확보가 됐으면 좋았는데 확보 못하고 그냥 본절에서 컷 날리고 끝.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에서 이제 숏 잡으려고 했는데 이것도 체결은 안 됐고요. 어, 좀 어제는 여유롭게 어, 좀 바라보면서 어, 구간을 잡았는데 일단 어제 매매는 어, 뭐 수익 난 것도 없고 손해본 것도 없고 그냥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씨피아이 발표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자, 전년 대비 상승을 했습니다. 전년 대비 상승을 했고, 그리고 전월 대비 어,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일에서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올랐단 말이에요. 지금 이걸 보면은 안 좋게 나오는 게 맞아, 진짜 안 좋게 나온 거예요. 어, 근원 소비자 코어 같은 경우에도, 코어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도 오 점 오에서 오 점 육 퍼센트 지금 상승을 했는 상태거든요. 어, 결과 발표가 굉장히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지금 시장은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는지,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뭐 하는데, 제가 말했던 것처럼 지금 시장은 소수의 고래들이 움직이는 시장입니다. 어, 보시면 십사 일 여기에서 이렇게 움직였죠. 어, 갈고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어제 또 이렇게 펌핑을 시키는 유발을 했던 게, 어, 고래들의 움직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그냥 본절 자기 위치에서만 그냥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자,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언제 씨피아이 발표를 좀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은 에너지 가격에서 이제 좀 많이 올라왔어요. 어, 이전에는 계속 마이너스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이제 에너지 가격에서 어, 씨피아이를 좀 유발을 시킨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이 부분도 지금 올라왔단 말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결코 이 발표가, 어, 좋은 건 아닙니다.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예상보다 강한 씨피아이 발표가 나왔는데 나스닥은 상승을 했다. 그 이후에 보면 자, 연준의 긴축 정책이 빠르게 변할 가능성이 적어진다는 해석, 이거 맞습니다. 그리고 예상치는 상회했지만 최악은 면했다. 사람들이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최악은 면했다라는 해석. 어, 어디까지 <laughs> 생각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발표에 만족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어, 일단은 최악은 면했다. 어, 이 부분인 것 같긴 한데, 어, 이것도 얼마 안 갈 것 같아요. 어, 이거 얼마 안 가고 이거 제대로 해석해보면은 사람들이 점점 이제 생각을 하게 되겠죠. 말했던 것처럼 연준의 긴축 정책이 빠르게 변화할 가능성이 적어진다라는 거 생각을 해야 되고, 어, 그리고 인플레이션 정상화되고 있지만 천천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기는 했지만 평상시 수준까지 떨어지는 것 시간이 걸린다. 어, 이거 맞는 거죠. 어, 그래서 저는 오늘은 짧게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저는 이 씨피아이 발표 전혀 좋다고 생각을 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 어느 정도 움직임을 주다가 다시 한번 또 내려갈 수 있다. 왜냐면 올릴 거면 확실하게 올렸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이 라인이 저항 라-, 지지 라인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어, 이 지지 라인을 지금 뭐 터치하지도 못했고 지금 움직임, 음, 그렇게 의미 있는 움직임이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 이 구간 뭐에서 어, 계속해서 숏을 잡아서 저는, 어, 하방 쪽으로 일단은 방향을 보도록 할 겁니다. 할 거고, 어, 말했던 것처럼 이십일 점 오 케이, 어, 강한 매물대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 어제까지만 해도 매물대가 없었어요. 어, 이십일 점 오 케이에서 사라졌었는데 이번에 지금 다시 또 생긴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체크를 하면서, 어, 포지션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아직까지도 좀 보수적인 관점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장이 이제 이 해석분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겠죠. 말했던 것처럼 여기에서, 어, 연준은 앞으로 이제 긴축 정책이 더 뭐 변화를 확실하게 빨리 한다. 뭐 사람들이 기대하던 긴축 완화, 뭐 금리 인하, 뭐 이런 거는 물 건너갔다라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신경을 좀 쓰면서, 어, 앞으로는 저는 발표나 연설이 있을 때마다, 어, 좀 하방의 압력이 좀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해봤자 뭐 이 정도인데 이제 뭐 여기에서 이 구간에서 이제 발표 전에 이 구간이었죠. 한 요 정도 올랐어요. 요 정도 올랐는 건데 어, 여기에 너무 우리가 의미를 두지 말고 우리는 그냥 전체적인 시장을 바라보면서 이제 앞으로 발표가 있을 때마다 좀 매파적인 발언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발표들이 있을 때마다 어, 좀 시장이 많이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보수적인 관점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